동작 준비, 빡기 시작! 최대한 빠르게. 자, 위로 빠르게. 짝짝 뻗어. 자, 뒤로 빠르게. 무릎 튕겨 상관없어. 자, 바로 동작 준비 시작. 첫 번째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또 잘생겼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야, 네가 시작해. 어깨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돌려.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돌려. 어깨. 팔이 아니야. 어깨 돌려.
팔 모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까지 다 쉬어, 이 새끼야. <laughs> 넘어가, 이 새끼가.
자, 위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프로 선수 오전 우수, 우리나라 랭킹 삼 위.
마지막 크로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생, 잘생겼지? 팔 펴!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현석아, 배 왕자 한번 보여줘.
똥쟁이 웃었지?
빨리 배 힘 줘. 보여줘 한번. 그렇지. 와, 야, 빨리 해봐 이 새끼야. 와, 멋있다. 야, 코치 왕자 한번 보여줘. 서비스. 우와. <laughs> 야, 이 정도는 돼야지. 서비스도 이거.